방금 일어났고 요즘에 일어나자마자 먹어주는 게 있거든요. 레몬즙이랑 그리고 올리브유를 일 대일 비율로 섞어서 한 잔 정도 마셔줍니다. 요런 컵에 따라서 마셔주고 있고요. 말을 잘못한 것 같은데 일 대일 비율이 아니고 레몬즙을 조금 더 많이 넣어요. <laughs> 왜냐면 너무 그러면은 조금 느끼할 수 있어서 일 대 일 점 오 정도? 이거는 쿠팡에서 주문한 레몬즙이고 되게 맛있어요. 괜찮아요. 그리고 이 올리브유는 저희 엄마가 선물해 주신 건데 맛이 진짜 깔끔해서 자주 먹게 되고 제가 매일 아침, 점심으로 또띠아를 해먹는데 그때 꼭 요걸로 씁니다. 그리고 이 레몬즙이랑 먹을 때도 요걸로 쓰는데 제가 여태까지 먹어본 올리브유 중에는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추천합니다. 음. 아우! 잘 섞이게 저어준 다음에 바로 원샷 때리시면 됩니다. 바로 또띠아 해먹을 준비를 좀 해볼게요. 또띠아 완성! 맛있게 먹겠습니다.
Throat and voice hydrates your throat. Key is to do it constantly. There's no immediate feeling better afterwards. For this album, I wanted to make sure that my throat was in a good condition. You know, like I said, I like to be cautious about my body. Can we get like special effect around my diary? This is my
여러분, 아침 다 먹고 준비를 마쳤고요. 오늘은 오랜만에 남편이랑 한남동 쪽에 데이트를 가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궁금했던 쇼룸들도 좀 돌아보고 저녁도 먹고 들어오려고 해요. 오늘 코디는 좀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느낌으로 매치를 해봤는데요. 그레이 티셔츠에다가 데님을 입어줬고 오늘의 포인트는 바로 요 자켓입니다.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핏도 너무 예쁘고요. 색감 자체도 되게 오묘해서 너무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이 자켓은 르메메 제품인데 제가 평소에 르메메 가방을 되게 좋아하는데 의류 제품도 이렇게 예쁘게 너무 잘 출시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마침 오늘 한남동에 가는데 거기에 르메메 쇼룸도 있어서 한번 둘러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느낌으로 입어주고 나갈 거고요. 나가서 카메라 다시 켤게요. 르메메 쇼룸 도착했어요. 예전에는 여기 한남동에서 열렸던 팝업 매장 한번 와봤었는데 이번에 여기 매장이 생겼더라고요. 한번 둘러볼게요. 쇼룸 온 김에 옷을 몇 개 입어볼 건데 제가 사실 여기 도착하기 전부터 눈여겨봐왔던 게 <laughs> 바로 이 레더 자켓이거든요. 그래서 바로 한번 이거 한번 입어볼게요. 너무 예쁘다. 짜잔! 여러분 입어주고 나왔는데요. 어떤가요? 진짜 너무너무 예쁘죠? 저는 일단 이 광택감이 너무 마음에 들고 레더 자켓이 좀 무겁다는 그런 편견이 있잖아요. 근데 이 자켓은 정말 정말 가벼워서 너무 좋습니다. 제가 무거운 아우터를 잘 못 입는 편이거든요. 어깨 쪽에도 좀 과하지 않은 퍼프가 있어요. 그래서 좀 이런 어깨 라인도 보완을 해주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입어준 데님이랑 이렇게 그레이 티셔츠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 좀 시크한 이미지로 연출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포인트 주고 싶어서 이렇게 스웨이드 숄더백을 매치를 해줘봤습니다. 이렇게 입으니까 정말 너무너무 예쁩니다. <laughs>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고요. 음, 너무 마음에 든다. 쇼룸까지 왔으니까 다른 착장도 한번 입어볼게요. 짜잔! 입고 나왔습니다. 이 룩 같은 경우는 제 생각에는 하객룩으로 너무너무 예쁠 것 같고 좀 중요한 자리에 나갈 때 이렇게 입어주면 진짜 좋을 것 같거든요. 음, 너무 예쁜데요? 좀 고급스러운 무드가 느껴지는 옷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스커트까지 셋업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매치해주시면 되고 이런 포인트까지 있다는 거. 이런 식으로 입어주면 너무너무 예쁘죠? 너무 마음에 든다. 쇼룸에 잠깐 있었는데 진짜 손님들도 되게 많이 오고 여기 직접 와서 입어볼 수도 있고 가방도 착용해볼 수 있으니까 그 점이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한남동 오시면은 한번 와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조금 더 돌아다니다가 이제 저녁 식당을 예약해뒀거든요. 저녁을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근데 핑크도 너무 예쁘다. 또 왔습니다. 또 왔어요. 아, 진짜 배고파 너무.
저번에 이거 안 먹었어?
어, 런치에는 안 된다 그래가지고.
아,
어, 너무 맛있다, 나. 자기. 사람들이 이게 그렇게 맛있대.
오이.
자기 많이 배고팠나 봐. 말이 별로 없네. 먹느라.
말이 없어.
음, 문을 되게 너무 세게 열었나?
근데 오빠가 얘기하면은 첫 번째 착장은 이렇게 입어볼까 합니다. 이 데님은 제가 집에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 되게 잘 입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블라우스랑 입어주면 예쁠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코디해볼게요. 블라우스에 데님을 입어줘봤어요. 그리고 플랫 슈즈까지 같이 매치해줬고, 그리고 이 가방 같은 경우는 <laughs> 제가 이번에 꼭 구매하리라 마음먹고 온 그런 제품인데 온라인 이미지상으로 봤을 때보다 실물이 훨씬 훨씬 예쁜 것 같습니다. 진짜 마음에 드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입고 봄에 이제 벚꽃놀이 갈 때 이렇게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죠? 데님 같은 경우는 제가 집에도 가지고 있는 제품이긴 한데 모노 진스일 거예요. 핏이 되게 괜찮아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두 번째 착장을 입어줘봤습니다. 티셔츠에 비스티에 매치해주고 이런 시어링 스커트를 입어줘봤어요. 둘이 스커트 맛집이잖아요. 역시 스커트 핏 너무 예쁘고 착용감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매치해봤고요. 가방은 방금 들어줬던 그 가방인데 이렇게 숄더로도 멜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도 한번 착용을 해봤습니다.
맞아.
내가 사올게.
아니, 지금 가면서 살라고 아예.
어.
영화 보고 오겠습니다. 영화 다 보고 나왔고요. 저는 그렇게 기대 많이 안 했는데 그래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영화관에서 한 번쯤 보시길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늦었으니까 집에 가서 자야겠어요. 음, 이번 눈에 알러지가 올라와가지고 약 좀 먹고 자야 될 것 같아요.
De Montmartre à Notre-Dame, un monde entier sommeille. Un premier rayon de soleil illumine les quais de Seine. Une pause, café crème, on se remet de la veille. Il n'y en a pas de pareil, le Paris Village s'éveille. Dans les bistrots, les cafés.